자, 우리 저번 시간에 우리 풀었던 문제들 한번 풀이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0번부터 한번 볼게요. 지금 중간고사 대비 모의고사부터 봐주시면 돼요. 자, 10번 보면 두 실수 A, B에 대해서 조건 P가 조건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지만 필요 조건이 아닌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골라라 라고 되어 있죠. 자, 그럼 여기의 의미는 P는 Q가 되는 충분 조건은 가능한데 Q가 되면 P는 된다라는 필요 조건은 안 된다. 이것을 찾아라 라는 말이겠죠. 자, 그럼 기역, 니은, 디귿 순서로 한번 볼게요. 자, 먼저 기역. P가 지금 일단 여기서는 두 실수 A, B래. 두 실수 A, B인데 P가 지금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0이래. 자, 그럼 이 조건은 어떤 것의 제곱은 항상 양수 또는 0밖에 없는데 우린 양수 더하기 양수는 0이 된다라는 사례 배운 적 없지. 그렇기 때문에 자동으로 A는 반드시 0이고 B는 반드시 0이 돼야 한다는 것이 P의 조건입니다. 자, 그럼 P는 Q이다 되죠. A가 0이고 B가 0이라면 A와 B는 같다. 자, 근데 A와 B가 같다면 지금 A와 B는 0이다 라는 조건은 성립하지 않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조건이 맞기 때문에 기역은 맞다 라고 표시해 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니은 한번 볼게요. A, B는 0보다 작다. 자, 그럼 우리는 이 조건에서는 A가 0보다 클 때 B는 0보다 작거나 또는 B가 0보다 클 때 A는 0보다 작다라는 조건이 성립되겠죠. 자, 그러면 이런 조건은 A는 0보다 작거나 또는 B는 0보다 작다. 자, 이 조건에 포함되겠죠. 왜냐면 지금 우리가 보는 P 경우는 어쨌든 둘 중에 하나는 양수, 둘 중에 하나는 음수인 경우니까. 자, 근데 Q에서 P, A는 0보다 작고 또는 B는 0보다 작다. 자, 그럼 우린 지금 여기 조건에서 A는 0보다 작고 또 B도 0보다 작을 때는 A, B가 0보다 작지 않겠지. A, B가 0보다 큰 양수겠죠. 그렇기 때문에 니은 조건도 우리가 원하는 조건, 지금 오른쪽으로 가는 것은 가능한데 왼쪽으로 가는 것은 불가능한 필요 조건이 아닌 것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디귿 P는 지금 A제곱 빼기 B제곱은 0이래. 자, 그럼 우리 이거 인수분해보면 A 빼기 B 곱하기 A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제곱은 0이죠. 자, 근데 우리가 두 실수라고 얘기한 게 그렇다면 여기 조건에서 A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제곱은 여러분들이 허수가 지금 근으로 나온다라는 걸 배우셨기 때문에 여기서는 A는 B와 같다라는 것만 우리가 조건으로 가지면 되겠죠. 자, 그럼 A는 B와 같다면 A제곱 빼기 B제곱은 0이겠지. 그러면 지금 충분 조건은 가능한데 A제곱 빼기 B제곱은 0이다를 풀어보면 지금 A 빼기 B 곱하기 A 플러스 B는 0이다 라는 것이 나온단 말이야. 그럼 여기서는 A는 B 또는 A는 지금 마이너스 B와 같은데 얘네들이 A는 B와 같다라는 조건을 만족시키는 못하겠죠. 그래서 정답이 기역, 니은, 디귿 모두 충분 조건은 되지만 필요 조건은 아닌 것이 맞기 때문에 5번이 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11번 한번 볼게요. 11번.
자, 전체 집합 지금 1부터 10의 부분 집합이 존재하는데 지금 A와 C의 합집합 그리고 B와 C의 합집합이 서로 같은 것을 구하래. 자, 그럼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A와 B가 어쨌든 여기 조건에서 대충 보면은 교집합이 존재하는 형태로 들어간단 말이야. 자, 그럼 지금 교집합 한번 찾아볼까? 교집합은 1, 3, 5, 1, 3, 5겠죠. 그럼 여기에 지금 1, 3, 5가 들어가고 나머지 지금 A 빼기 B 부분인 2, 4, 7, 9는 여기에 들어가겠죠. 자, 근데 우리는 A와 C의 합집합, B와 C의 합집합, 지금 얘네 합친 모든 원소를 써놓은 것들이 모두 같대. 그 말은 지금 여기서 공통으로 합집합으로 표시되고 있는 C는 어쨌든 얘네들에 대해서 A 빼기 B만큼과 B 빼기 A만큼의 원소를 반드시 가져야겠지. 그래야만 합집합을 통해서 지금 B가 가지지 않는 부분을 A에서 설명할 수 있고 또 A에서 가지지 않는 부분을 C를 통해서 설명할 수 있기 때문에. 자, 그럼 A 빼기 B는 지금 2랑 4라는 원소죠. B 빼기 A는 7과 9라는 원소입니다. 자, 이 말은 뭐냐면 지금 일단 C라는 부분집합은 반드시 2, 4, 7, 9라고 하는 원소를 포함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일단 우리는 지금 1부터 10까지 제시되어 있는 2, 4, 7, 9를 먼저 빼놓으시면 되겠죠. 자, 그럼 지금 여기서 남은 것들, 우린 그렇다면 1, 3, 5, 6, 8, 10은 지금 포함이 돼도 되고 안 돼도 되겠지. 자, 여기서 선생님 교집합은 얘네들 반드시 포함되진 않아야 하나요? 라고 물어보실 수도 있는데 예를 들어서 교집합 한번 안 넣어볼게요. 뭐 C가 6만 있다고 생각해보자. 자, 그럼 얘들 같은 경우는 A, B에서 공통으로 가지고 있는 1, 3, 5가 모두 공통적으로 포함되기 때문에 같아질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일단 우리는 여기 있는 6가지 원소를 통해서 만들 수 있는 부분집합의 개수를 쓰면 되고 그럼 정답이 2의 6승이 되겠죠. 자, 근데 주의할 것은 지금 여기서 공집합은 있을까 없을까? 지금 2의 6승의 공집합은 포함되어 있을까 포함되어 있지 않을까? 자, 정답은 포함되어 있지 않겠죠. 왜냐면 우리는 반드시 2, 4, 7, 9는 무조건 포함돼야 하니까 여기서 지금 checking된 지금 6가지 원소를 통해서 만들어지는 부분집합에서 checking된 공집합은 2, 4, 7, 9만 있는 것을 의미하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공집합 빼주시지 않아도 돼요. 그래서 바로 2의 6승이라고 써서 정답을 64라고 표시해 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12번 한번 볼게요. 12번은 두 집합이 있는데 이제 집합 x는 뭐 x 플러스 y, 이때 x는 a의 원소, y는 b의 원소라고 표시된대. 자, 이때 우리는 어떤 것을 구해야 하냐면 지금 x의 원소의 개수가 10이 되도록 하는 자연수 a의 최대값을 구하고 싶대. 일단 a는 자연수야. 그리고 우리는 최대값을 구하고 싶어. 자, 그럼 우리 한번 지금 제시되어 있는 조건을 이용해서 x의 원소들 한번 구해봅시다.
자, 그럼 여러분들이 한번 문제 읽어보셨다면 일단 x가 가질 수 있는 원소 중 가장 작은 값은 2겠지. 1 더하기 1. 자, 그리고 1, 2, 3, 4 지금 여러분들 계산해보시면 쭉쭉쭉쭉 다 가능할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이 어디까지 가냐면 9까지 갑니다. 그리고 지금 제시되어 있는 A를 통해서 X의 원소를 설명해보면 A 플러스 1, A 플러스 3, A 플러스 5가 있겠죠. 자, 근데 얘들 원소가 10개가 돼야 된대. 그럼 지금 상황이 어떤 거냐면 2부터 9까지의 원소는 개수가 총 8개야. 그러면 A 플러스 1, A 플러스 3, A 플러스 5는 원소 개수가 2개로서 여기에 있는 어떤 것 중 하나는 지금 2에서 9 중에 포함이 되어야 한다. 지금 얘네들은 2에서 9 중에서 하나가 지금 자연수가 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죠. 자, 그럼 우리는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볼 거냐면 지금 여기 빈 공간에 한번 풀어볼게요. 자, 그럼 지금 상황이 a 플러스 1, a 플러스 3, a 플러스 5 수직선을 표시하면 이런 순서대로 있겠죠. 자, 그러면 지금 여기서 이 세 원소 중에서 하나는 무조건 2에서 9 중의 자연수에 해당이 돼야 되는 거야. 자, 그럼 만약에 얘네들이 2에서 9보다 더 커지는 수라면 2에서 9가 이렇게 포함되면 되겠죠. 그래서 a 플러스 1 자체가 2에서 9 중에서 어떤 자연수에 포함이 된다면 지금 a 플러스 3과 a 플러스 5가 추가로 여기 두 개에 얹어지면서 우리는 x의 원소의 개수가 10개가 되는 경우를 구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은 만약에 얘네들이 2에서 9보다 작은 애들이라고 생각을 해본다면 2에서 9가 여기 있으면 되겠지. 그래서 a 플러스 5는 2랑 9 중에서 2에서부터 9까지의 자연수 중 하나면 되겠죠. 자, 그럼 우리 빨간색 경우 먼저 풀어볼게요. 그럼 빨간색 경우는 a 플러스 1이 9가 돼도 돼, 안 돼? a 플러스 1은 9가 돼도 되죠. 그래봤자 9라는 자연수에 포함이 되는 거니까. 그럼 우리는 a 플러스 1은 일단 9랑 같을 수도 있고 9보다는 작거나, 크거나 같으면 작거나 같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는 a 플러스 3은 9보다는 커야겠지. 자, 만약에 얘가 9에 포함이 돼버린다면 a 플러스 1은 a 플러스 3보다 더 작기 때문에 어쨌든 2에서 9 사이에 있을 거기 때문에 우리는 a 플러스 3은 9와 같으면 안 된다. 9보다는 크면 된다 라고 푸시면 되죠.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a 플러스 5 조건을 굳이 사용하지 않는 이유는 결국에는 a 플러스 5가 9보다 크다는 것은 자동으로 a 플러스 3도 마찬가지로 9보다 크다는 것을 의미하겠죠. 그래서 지금 우리는 9의 왼쪽 오른쪽 간격에 있는 a 플러스 1과 a 플러스 3을 기준으로 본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럼 얘들 풀어보면 a는 8보다는 작거나 같고 6보다는 크다라고 푸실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파란색 경우를 풀어보면 이번에는 a 플러스 3과 a 플러스 5가 가운데에 꼈네. 그러면 지금 a 플러스 5와 a 플러스 3 중에서 2가 될 수 있는 것은 a 플러스 5겠지.
그 이유는 얘네들이 어쨌든 2보다 크거나 같게 된다면 a 플러스 1과 a 플러스 3은 지금 2, 4만큼 간격으로 a 플러스 5와 떨어져 있기 때문에 무조건 지금 다른 자연수로 묶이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우리는 a 플러스 5는 2보다는 크거나 같을 거예요. 그리고 a 플러스 3은 2보다 작다라고 푸시면 되겠죠. 자, 그럼 요거 풀어보면 a는 마이너스 3보다는 크거나 같고 마이너스 1보다는 작다. 자, 근데 우리 지금 구하고 싶은 게 자연수 a의 최대값이야. 그럼 정답은 a는 8보다 작거나 같다 해서 정답이 8이 되겠죠. 그래서 12번 정답은 8이 된다 라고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15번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얘는 조건만 한번 잡아보고 여러분들이 혹시 틀린 친구 있다면 다시 한번 풀어보는 걸로 할게요. 자, 15번 보면 일단 전체 집합이 1부터 10이라는 자연수네. 그 다음에 A랑 B가 제시되어 있는데 우리는 어떤 걸 구해야 하냐면 U의 부분집합 X의 개수를 일단 구해야 되네. 자, 근데 보면 A랑 X의 합집합은 X래. 자, 그럼 우리 어떤 걸 떠올릴 수 있지? 아, 그렇다면 X가 A를 포함하고 있는 관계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죠. 자, 그럼 X가 A를 포함한다 라는 것에서 우리는 어떤 조건을 잡을 수 있냐면 지금 X는 어떤 원소를 가져야 하냐면 1, 2, 3이라고 하는 A의 원소를 반드시 가져야겠죠. 지금 요렇게 보실 수 있는 거죠. 그럼 X라는 애는 일단 무조건 1, 2, 3을 가지는 거야. 반드시 가져야 돼. 자, 그 다음에는 B 빼기 A의 교집합이 XY 교집합이 7과 8이래. 자, 그럼 B 빼기 A를 우리가 원소 나열법으로 직접 써보면 B 빼기 A는 5, 7, 8이 되겠죠. 근데 얘들을 교집합시킨 것이 7과 8이라는 원소래. 자, 그 말은 우리는 그 다음 조건으로는 어떤 걸 알 수 있냐면 X는 7, 8을 반드시 가져야 하지. 근데 5는 가지면 돼, 안 돼? 5는 반드시 가지면 안 되지. 5는 반드시 가지면 안 되는 거야. 자, 그럼 우리는 지금 제시된 두 가지 조건을 조합해보면 X는 1, 2, 3, 7, 8을 반드시 가져야 해요. 그리고 5는 반드시 가지지 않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도 지금 조건으로서 잘 제시된 원소들을 제외하고 남은 애들은 지금 4, 6, 9, 10이죠. 그럼 얘네들은 이제 그냥 얘네들끼리만 노는 거야. 그럼 우리는 지금 1, 2, 3, 7, 8을 미리 깔아두고 4, 6, 9, 10을 이용해서 만들 수 있는 원소의 개수가 곧 정답이다. 지금 얘들을 통해서 만들 수 있는 부분집합의 개수가 총 정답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기 때문에 2의 4승은 16 해서 정답을 3번이라고 찍어주시면 되겠죠.
자, 그럼 질문. 지금 여기서 부분집합 X 중에서 공집합은 존재해 안 해? 존재하지 않겠지. 그 말은 얘들은 최소 조건이 지금 1, 2, 3, 7, 8을 반드시 가져야 한다라는 조건이니까. 자, 그 다음에 19번 한번 볼게요. 19번은 지금 실수 A, B에 대해서 다음 네모 안에 알맞은 것을 차례대로 나열한 것은? 이라고 물어보고 있네. 자, 그러면 우리 지금 얘들 필요인지 충분인지 필요 충분인지 봐주면 되겠지. 자, 가부터 한번 볼게요. 지금 가에서는 A와 A는 B와 C의 합집합에 포함된다라고 하는 건 A는 B에 포함되고 A는 C에 포함된다라는 조건이래. 자, 그럼 얘들은 여러분들이 벤 다이어그램 바로 그려보세요. 만약에 A가 여기 속한다면 A라고 하는 원소는 B와 C의 합집합에는 속한다라고 할 수 있겠지. 근데 지금 이 경우가 A라고 하는 여기 빨간색이 C에 포함된다라고 설명할 수 있을까? 설명할 수 없겠죠. 그럼 일단 여기서 지금 충분 조건은 존재하지 않는 거지. 충분 조건은 불가능한 거야. 자, 그 다음에 반대 방향으로 가볼게요. A는 B에 속하고 A는 C에 속한다면 당연히 A는 B와 C의 합집합에 속하겠지. 어쨌든 얘들 또 얘들에 모두 포함되고 있는 관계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가 조건 같은 경우는 지금 충분은 불가능하고 필요만 되는 필요 조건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죠. 자, 그럼 지금 틀린 거 제끼고 나 한번 볼게요. 자, A의 절대값과 B의 절대값의 합은 0이다는 A제곱 빼기 B제곱은 0이기 위한 땡땡 조건이래. 자, 그럼 이 조건 분석해보면 A는 0, B는 0밖에 없겠지. 자, 그럼 A는 0, B는 0이라면 지금 오른쪽으로 넘어가는 충분 조건은 가능하겠지. 자, 근데 A제곱 빼기 B제곱은 0이라는 건 A는 B랑 같거나 A는 B랑 다르다라는 것이란 말이야. 근데 얘네들이 모두 A는 0, B는 0인 아니기 때문에 얘는 충분 조건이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1번이라고 표시해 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는 우리 그 다음에 나눠드린 수능 기출 문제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그래서 수능 기출 문제에서 지금 집합 파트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9번 문제 한번 보면 지금 A 제시되어 있고 B 제시되어 있는 상황인데 집합 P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우리는 P 빼기 A의 모든 원소의 곱을 구해야 된대. 자, 지금 조건들 한번 분석해 볼게요. 먼저 P와 A의 교집합의 개수는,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2래. 자, 그 말은 우린 어떤 걸 알 수 있냐면 P는 반드시 1, 2, 3, 4 중 두 개만 가져야겠지.
얘네들 중에서 두 개만 가지고 두 개는 무조건 안 가지는 거야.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조건 보면 P 빼기 B는 공집합이래. 자, 그 말은 지금 P의 원소들은 모두 어디에 속한다? 모두 B에 속한다. 지금 집합 B에 속한다 라고 풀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다 조건 보면 P의 모든 원소의 합은 28이래. 자, 그럼 우리는 이 문제를 어떻게 풀 거냐면, 그렇다면 P 중에서도 P가 A에서 무조건 가지는 원소들의 합을 구해보면 1, 2, 3, 4 중에서 각각 하나씩을 고른, 각각 두 개를 고른 것의 합이겠지. 자, 그럼 지금 일단 P가 A에서 무조건 가지는 원소의 합은 최소값이 3이겠지. 1 플러스 2. 그리고 최대값은 7이겠지. 3 플러스 4. 자, 그 말은 지금 남은 B에만 속하는 애들, 지금 1, 2, 3, 4 중에서를 제외하고 5, 6, 7, 8을 조합했을 때 가질 수 있는 원소의 합은 28에서 3만큼을 빼고 28에서 7만큼을 뺀 애들이겠지. 자, 그 말은 우린 지금 A에는 속하지 않고 B에만 속하는 원소들의 합이 가질 수 있는 최소값은 28에서 3을 뺀 만큼인 25, 그리고 28에서 7만큼을 뺀 21이다 라고 생각하실 수 있죠. 자, 그래서 지금 여기서는 우리가 전체 P의 합이 28이다 라는 조건을 이용할 건데 A만 가지고 있는 원소들의 최소값, 최대값을 이용해서 이제 P 중에서도 B에만 존재하는 원소들의 최대값, 최소값을 구한 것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자, 그럼 이 문제는 어떻게 풀어볼 거냐면 일단 지금 5, 6, 7, 8을 이용해서 만들 수 있는 합이 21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하고 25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하는 거야. 자, 그럼 5, 6, 7, 8 한번 다 더해볼까? 13 더하기 13, 26이 되네. 자, 그 말은 지금 얘네들이 1, 2, 3, 4 중에서 한 개를 가지고 지금 26을 가진다라는 조건은 여기 성립하지 않는 거죠. 자, 그럼 그 다음에는 우리가 5, 6, 7, 8을 이용해서 지금 얘네들 사이에서 21과 25 중에서의 값을 만들 수 있을까 생각해 볼 건데, 그러면 5, 6, 7, 8을 이용해서 만들 수 있는 최소값은 5, 6, 7을 더한 거겠지. 그럼 얘들은 지금 18이 되겠지. 자, 그리고 최대값을 구해보면 6, 7, 8이겠지. 21이겠네. 자, 그럼 지금 6, 7, 6, 7, 8을 이용해서 우리는 21부터 25까지의 범위는 만들 수 있겠네. 자, 그럼 일단 6, 7, 8, 6, 7, 8만 쓰는 거 조건 한번 킵해놓고 이때 우리는 A를 값의 7의 합으로 만들어야 하니까 6, 7, 8 가지고 7은 3, 4를 가지는 거 일단 요 경우 하나 있겠네.
자, 그럼 지금 우리 지금 4개의 원소 5, 6, 7, 8 4개의 원소 중에서 3개를 선택하는 경우는 6, 7, 8을 택하는 경우밖에 없지. 왜냐면 최대값이 곧 여기에 속한다는 건 가장 큰 값이 여기서의 가장 작은 값에 속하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지금 4개의 원소 중에서 3개를 가지는 경우는 끝내고 그 다음에 2개 가지는 걸로 해보면 최소값은 5, 6, 11이겠죠. 최대값은 7, 8, 15일 것입니다. 자, 그럼 이미 15라고는 최대값은 여기에 포함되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A에서는 3, 4를 가지고 B에서는 6, 7, 8을 가져서 얘들이 P가 되는 조건밖에 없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죠. 자, 그럼 P 빼기 A의 원소는 지금 A와의 교집합을 빼준 부분일 것이기 때문에 6, 7, 8 간의 곱이 되겠지. 그래서 56 곱하기 6 해서 336을 정답으로 써주시면 돼요.